그래 적대 감정을 갖고 베베 베베 꼬여서 덤비니 어떻게 대통령 되겠습니까?
그리고 그 사대강
심상정 후보님, 이정희, 이정희 후보처럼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잘하십시오.
때문에 네.
파이팅 심상정입니다. 김정은과 북한의 독재 정권은 적폐입니까 아닙니까?
적폐입니다.
적폐인 것 같으면 청산해야 되겠네요. 주적이죠, 그럼.
주적.
예.
하하하.
아, 아들 황제 취업 특혜 채용은 이게 적폐 아닙니까?
어, 사실이 아닙니다.
사실이 아니다. 진실이 뭡니까? 그때 제가 환경노동위원장이었어요. 나 위원장으로 감사를 했어요.
우리 호구님이 봐주셔서, 봐주셔서.
문 후보님이 대통령이 되시면 보수 불태우겠다고 했거든요. 그럼 나는 그 화형당하겠네요.
하하하하.
아니, 보수 불태우겠다고 했죠.
언제요? 언제요?
한번 할 때마다 거짓말, 거짓말하면 어떻게 해요? 이해찬 그 의원이 보수 집권하면 괴멸시켜야 된다고. 나는 또 문드러지겠네.
하하하.
예? 그건 어떻게 생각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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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대강 때문에 녹조가 많이 늘었다. 동의하십니까?
예.
예. 녹조가 무엇 때문에 생기는 겁니까?
물이 고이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녹조는 질소와 인이 고온다습한 기후하고 만났을 때 녹조가 생깁니다.
맞는 말씀인데, 그나마 강이 흐르면 낫죠.
예, 아, 가만히 있어봐. 아니, 그 강의하는 게 소양댐이 지금 일 년에 갇혀있는 시간이 얼마인 줄 압니까? 이백삼십이 일입니다. 소양댐 녹, 녹조 있습니까? 녹조가 없죠. 그럼 소양댐에 녹조 범벅이 돼야죠. 이백삼십이 일이나 갇혀있는데. 녹조가 무엇보다 무엇 때문에 생기는 건지도 모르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해찬 의원이 상황, 상황이죠.
하하하하하. 예, 예, 예.
문 후보님이 대통령이 되시면 보수 불태우겠다고 했거든요. 그럼 나는 그 화형당하겠네요.
하하하하.
아니, 보수 불태우겠다고 했죠.
언제요? 언제요?
한번 할 때마다 거짓말, 거짓말하면 어떻게 해요? 이해찬 그 의원이 보수 집권하면 괴멸시켜야 된다고. 나는 또 문드러지겠네.
하하하.
예? 그건 어떻게 생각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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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김정은과 북한의 독재 정권은 적폐입니까 아닙니까?
적폐입니다.
적폐인 것 같으면 청산해야 되겠네요. 주적이죠, 그럼.
주적.
예.
하하하.
아, 아들 황제 취업 특혜 채용은 이게 적폐 아닙니까?
어, 사실이 아닙니다.
사실이 아니다. 진실이 뭡니까? 그때 제가 환경노동위원장이었어요. 나 위원장으로 감사를 했어요.
우리 호구님이 봐주셔서, 봐주셔서.
그래 적대 감정을 갖고 베베 베베 꼬여서 덤비니 어떻게 대통령 되겠습니까?
그리고 그 사대강
때문에.
심상정 후보님, 이정희, 이정희 후보처럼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잘하십시오. 파이팅 심상정입니다.
사대강 때문에 녹조가 많이 늘었다. 동의하십니까?
예.
예. 녹조가 무엇 때문에 생기는 겁니까?
물이 고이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녹조는 질소와 인이 고온다습한 기후하고 만났을 때 녹조가 생깁니다.
맞는 말씀인데
예, 아, 가만.
그나마 강이 흐르면 낫죠.
아니, 그 강의하는 게 소양댐이 지금 일 년에 갇혀있는 시간이 얼마인 줄 압니까? 이백삼십이 일입니다. 소양댐 녹, 녹조 있습니까? 녹조가 없죠. 그럼 소양댐에 녹조 범벅이 돼야죠. 이백삼십이 일이나 갇혀있는데 녹조가 무엇보다 무엇 때문에 생기는 건지도 모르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오월 구일이 되면 이 나라의 새로운 대통령이 탄생을 합니다. 홍준표가 대통령이 되면 강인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반칙과 특권이 통하지 않는 그런 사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홍준표가 강성이라고 합니다. 특권층에만 강성이지 서민한테는 한없이 부드러운 그런 사람입니다. 서민들의 그런 아픔을 이해를 하고 같이 하는 서민 대통령이 한번 되어보겠습니다.